지금 이 순간 이 습한 날씨에 바지만 입어야 한다는 분 계신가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딱 이렇게만 입어 배사장입니다. 제가 3년 동안 휘뚜루마뚜루 티셔츠, 나시, 니트, 블라우스 모든 거에 다 입은 바지가 있어요. 쉬스미스라는 제품인데요. 제가 여기 바지가 기본 컬러로 여름 블랙, 겨울 블랙, 가을 블랙 이렇게 있고요. 브라운, 회색, 웬만한 컬러는 다 있습니다. 출근할 때 뭐 원피스를 입을 때도 있지만 이렇게 바지 종류도 많이 입는데요. 이 바지가 보이세요? 찰랑찰랑 거리는 거? 몸에 닿지가 않아요. 엄청 편해요. 진짜 시원해요. 조금이라도 습할 때 약간 더운 바지 입으면 막 엉덩이에 <laughs> 땀 차고 너무너무 덥잖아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쿨링 효과가 있어요. 뒷밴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밴딩 처리가 있어서 엄청 편해요. 근데 이 밴딩이 전체 다 밴딩이 되면 어떻게 돼요? 추리닝처럼 보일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앞에는 똑같이 일반적인 정장 바지처럼 디자인은 돼 있고 뒤에만 고무줄로 편하게 돼 있습니다. 플러스로 두 개 핀턱이 들어감으로써 이제 아랫배도 잘 커버를 해주는 그런 바지예요. 이거 통 자체가 부츠컷이라든지 일자 스트라이트로 떨어지는 핏이 아니라 이렇게 와이드하게 저처럼 하체 비만이신 분들이 입기 딱 좋은 바지예요. 제가 쉬스미스 바지를 입게 된 이유가 뭐였냐면 웬만한 브랜드 바지를 사면은 허벅지가 약간 타이트하거나 통은 맞으면은 미디가 너무 커지고 허리도 커지고 약간 되게 어정쩡한 거예요. 그래서 바지를 버리기도 많이 버리고 실패도 많이 했는데 그러다가 이 쉬스미스라는 브랜드를 알게 된 뒤부터는 바지는 무조건 여기서 삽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바지 하나로 일주일 출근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룩인데요. 이거는 딱 진짜 깔끔한 룩이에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린넨 혼방 니트예요. 여름에 100% 나일론 혹은 폴리에스테르 입으면 어떻게 돼요? 땀 배출 안 되지. 겁나 덥지. 그래서 여름 니트, 뭐 텐셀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린넨이 믹스된 니트를 골라야지 너무 달라붙지도 않고 너무 덥지도 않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가 딱 그런 제품이에요. 올해 또 시스루가 유행이잖아요. 살짝 비쳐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패션 회사다 보니까 자유롭긴 하지만 일반 회사원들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. 그랬을 때는 유니클로 제품인데요. 끈나시 안에 이제 캡이 달린 에어리즘이에요. 이제 이런 제품을 안에다 입어주면은 비침도 없고 가슴 노출도 없고 딱 좋죠. all black을 입었을 때 우리가 중요한 게 소재가 달라야 돼요. 얘가 폴리인데 위에 똑같은 폴리를 입게 되면은 너무 더워 보이고 답답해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all black을 입을 때는 이런 소재를 꼭 다르게 써줌으로써 더 시원한 효과. 그리고 밑에는 어쨌든 긴 바지잖아요. 그러니까 위에도 시원한 느낌의 가디건 니트를 이렇게 매치를 해줬어요. 편하게 막 출근하는 그런 룩입니다. 짜잔! 예쁘죠? 블라우스만 다르게 입었는데 좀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? 위 상의에 맞춰서 구두를 신었어요. 저 이제 미팅 갈 때 한 번씩 이렇게 차려 입어야 될 때 블라우스는 꾸민 느낌이 나기도 하고 소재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몸에 달라붙는 느낌이 나요.
근데 이 소재 같은 경우는 면 100%거든요. 땀 흡수도 엄청 잘 되고 얇은 소재이기 때문에 또 시원하기도 해요. 이 티셔츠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이 구멍에 넣어서 제 복부에 맞춰서 핸들링이 가능해요. 내가 허리 라인을 더 조이고 싶어. 더 조여주면 됩니다. 뭔가 티셔츠인데 블라우스 티셔츠 같은 느낌? 그래서 시원해 보이기도 하면서도 격식도 있어 보이는 그런 코디였습니다. 아, 늦었어 할 때 이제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입는, 요즘 회사 출근할 때 오피스룩으로 거의 안 입잖아요. 그랬을 때 또 어울리는 바지예요. 운동화에다가 이제 백도 아까 전에는 정장 스타일의 가방을 맸는데 엄청 편한 이제 가죽으로 만든 이제 유르트 가방인데 여기에 웬만한 아이패드 다 들어가요. 수납력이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, 바지 입을 때 웨이스트 라인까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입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다리를 길어 보이게 입는 것도 있지만 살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. 정 사이즈를 입게 되면은 이렇게 다시 폭 올라가게 돼요. 이게 지금 너무 옛날 패션이기 때문에 이 슬랙스에다가 크롭 기장의 티셔츠면 빼서 입어도 정말 예쁘고요. 웬만하면은 미디가 좀 길어지게끔 해서 좀 내려가지고 골반 위에 걸치는 느낌으로 입어주면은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짜잔! 어때요? 화려한 컬러 딱 입으니까 룩이 완전 달라졌죠. 화이트 바지랑 입어도 예쁘거든요. 근데 그럼 또 너무 꾸민 것 같잖아요. 그랬을 때 약간 밑에 색깔을 죽여주는, 내 얼굴을 환하게 밝혀주기 위해서 포인트를 줌으로써 하루가 또 달라지는 느낌이 들어요. 신발도 앞코가 뚫려가지고 시원하게 보이는 이런 신발에다가 후질근하지도 않고 티셔츠 같지도 않고 블라우스 같지 않는, 거기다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백 하나 매줬습니다. 짜잔! 마지막 룩이에요. 이 바지는 주말에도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. 이런 니트를 좀 입고 갈 수 있는 회사야. 그러면은 금요일 밤에 이렇게 출근을 해서 바로 술자리 가도 좋겠죠. 제가 이게 3, 4년 동안은 뭐 회사 생활, 뭐 주말에 애들하고 놀러 가거나 약속이 있거나 결혼식이나 어디든 입고 갈 수 있는 바지더라고요. 제가 총 5가지 스타일 보여드렸는데요. 어떤 티셔츠를 입든 어떤 블라우스를 입든 어떤 상의와 매치하던 간에 무드가 확 달라지는 그런 시스미스 바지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고, 그만큼 제가 매 시즌마다 시스미스 가서 스커트도 많이 사지만 바지는 웬만하면 그 시즌에 나오는 것마다 항상 사요. 이런 핀턱이라든지 통이라든지 기장감이라든지 전체 핏감이 예쁘게 잘 나오는 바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혹여나 바지가 필요하다면 한번 매장 가셔서 여러 개 한번 입어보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. 오늘 영상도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!